Play it, play it, play it like you mean it.
자, 오늘 영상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시즌 11이죠. 모든 수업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제가 먼저 올려주신 분들의 제가 과제 평가들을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함께 공부하시고 지금까지 공부하셨던 우리 노력들에 대한 우리 하나의 평가 수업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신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러 이해 부탁드리고, 이왕이면 여러분들 좀 좋은 응원의 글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좋은 얘기들은 또 오히려 저를 좀 욕해 주시고 저를 좀 탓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 번 더 우리 회원님들의 연주에 가급적이면 좋은 글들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주의 주인공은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3학년에 함께 수업을 하고 있으신 함현숙 회원님이십니다. 1학년, 2학년, 그리고 지금 현재 수업하시고 있는 우리 학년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 번도 과제에 빠짐없이 이때까지 너무 열심히 잘해주셨는데, 자, 일단 우리 회원님께서는 멀리 대전에 계십니다. 뭐 물론 온라인이니까 뭐 지금 저희 학원하고는 멀지만 그래도 항상 이야기도 하고 이렇게 과제 평가도 제가 이렇게 전해드리니까 항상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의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는 악기를 부신 지가 2년에서 3년 정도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회사 일 때문에 워낙 바쁘시다 보니까 아마 개인적으로 독학으로 이렇게 연습실에서 이렇게 연습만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수업은 지금 저와 함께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있으신데, 자, 일단 우리 회원님께서 처음에 저하고 만났었을 때가 정말 색소폰 입문하신 지가 1년도 채 안 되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멈춤 없이 꾸준하게 올라오시니까 어느덧 벌써 이렇게 멋진 연주까지 올려주실 그 실력까지 올라오신 것 같습니다. 자, 물론 이제 다른 분들께서 보실 때는 물론 조금은 부족한 부분들도 있으실 거고 음향 관련 때문에 조금은 부족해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회원님께서 제가 누구보다 열심히 하셨고 그 열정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의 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우리 회원님께서 이제 전체적인 톤적인 부분, 자, 입모양, 앙부쉬르 관련된 부분 제가 아까도 확인을 했는데, 자, 입모양을 제가 유심히 계속 봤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화면으로 볼 때는 입모양이 맞지만은 기본적으로 톤이 아직은 조금 작으세요. 이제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톤을 조금 더 키워주시는 롱 톤을 조금 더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서 톤을 조금씩 좀 잡아가시면서 조금 더 크게 내어주시는 부분을 함께 연습해 주시면 어떨까 하는 부분 제가 확인했고요. 물론 톤은 이제 예전보다는 굉장히 많이 잡혔고 안정적으로 많이 변했습니다. 톤이 조금만 더 컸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단 그리고 이제 운지와 박자. 자, 운지 부분에서는 어프로치까지 넣어 주시면서 물론 이제 빠졌던 부분들도 몇 군데는 있습니다. 근데 제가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부분 저하고 똑같이 볼 수는 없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내가 노력하고 공부한 만큼의 그 부분들은 이제 표시를 잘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박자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이 곡이 애드립도 있고 또 이제 아무래도 조금 더 난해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박자 부분이 조금씩 당겨지면서 조금씩 빨라지셨던 부분은 제가 몇 군데 있는 부분 제가 확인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곡의 연주로 볼 때는 그렇게 어색하거나 이상하진 않았습니다. 분명히 열심히 잘 해주셨던 부분 제가 한 번 더 확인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단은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애드립 관련된 부분들은 이제 조금 어려워요. 아무래도 이 곡이 지금 우리 회원님께서 연주하실 때는 조금 난해한 부분들도 있고 박자를 밀고 당기는 부분, 특히 애드립 물고 들어가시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많은 디테일이 좀 필요합니다. 자, 그런 부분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또 몇 번씩 또 연습하시면서 반복적으로 연습하시면 금방 또 좋아지실 것 같다라는 거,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칼톤은 지금 현재 익히고 있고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자, 우리 앞서 말씀드렸던 회원님께서 악기 부신 지가 얼마 안 되셨기 때문에 이렇게 칼톤을 표현을 하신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제가 큰 박수 드려도 이거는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자, 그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확인했지만 그래도 우리 다음 학년에서는 칼톤도 이제 더욱더 정말 프로에 버금갈 정도로 멋진 칼톤 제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 이제 고음이 조금 올라가시는 부분에서 조금 물다 보니까 우리가 빠르게 드랍 올리면서 위에 미 잡으실 때 음이 이렇게 좀 걸리면서 나셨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입모양, 앙부쉬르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이거는 뭐 물론 내가 괜찮을 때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아마 10번을 불면 적어도 6, 7번은 조금 이렇게 막힐 수도 있는 부분은 내 입모양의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잡으면서 볼륨감 조금 더 키워주시는 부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비브라토 부분은 입으로는 안 하셨어요. 입으로는 안 하셨는데 우리가 아직까지 구력이 조금 짧다 보니까 마지막 부분에서만 조금 몇 군데 정도만 비브라토를 하셨는데 제가 그 부분도 잘 확인했고요. 그리고 이제 가급적이면 이제 물론 지금은 내가 호흡이 조금 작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표현은 나시기는 어렵지만 입으로 하시지는 마시고 지금처럼 하시면서 계속 늘려가시는 부분, 톤을 늘려가시고 호흡도 늘려가시는 부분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회원님의 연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